아, 내가 예전에 중고등학교 때 게임을 정말 많이 했는데 그때 내가 정말로 재밌게 즐기던 게임은 거의 다 알피지 게임이었어요. 온라인 알피지, 피씨 알피지 말고요. 온라인 알피지가 대부분이었습니다. 당시에 제가 했던 게임이 주로 저는 메이저한 게임들을 잘 안 했던 것 같아요. 제가 가장 먼저 접했던 알피지 게임은 판타지포이라는 게임이 있어요. 지금은 망해서 아예 사이트도 없어졌는데 예전엔 김건모 친척인가 어떤 사람이 했던 그 만들었던 그 게임 회사의 게임이었는데 굉장히 재밌어, 재밌게 했었고, 막 드래곤 라자라든가 리론라인 그 외에 뭐 자잘한 게임들 많이 했었는데 다 재밌게 했습니다. 포같은 사가 이런 것도 갑자기 기억이 나네요. 물론 제가 굉장히 딥하게 하진 않았어요. 딥하게 하진 못했어요. 왜냐면 제가 학생이었고 또 하루 종일 게임만 할 수 없었기 때문에. 또 그렇다 해도 제가 <laughs> 학교에서 공부는 안 하고 맨날 거의 밤새다시피 게임을 하고 학교에서 맨날 자고 이런 게 대부분이었기 때문에 하여간 뭐 저의 게임의 어떤 뿌리라고 볼 수 있는 것은 이 온라인 게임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어, 제가 와우가 나온 이후로는 사실상 국내에서 나온 알피지 게임을 해본 적이 없어요. 네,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그래서 아, 이번엔 좀 이걸 한번 해보자. 제가 앞으로 계속해서 온라인 게임을 지속적으로 플레이하진 못하겠지만 그나마 이제 현재 출시된 알피지 게임들, 온라인 게임들을 한 번씩 플레이는 해보자. 어떤 게임인지 궁금하니까. 그래서 처음 선택한 게임이 바로 이 블레이드 소울입니다. 어, 줄여서 블소라고들 많이 불리는데 한물 간 게임이 아닌가요? 그쵸? 블소. 근데 블소라는 이름 들으면 제가 초등학교 때, 초등학교 때 그 치아 이렇게 가글하는 용액이 있었어요. 약간 잿물 같은 건데 그게 되게 찝찝하고 맛없는 건데 그게 바로 불소였죠. 그거 먹으면 막 입에 넣으면 토할 것 같은 그런 느낌 들었던 그건데 아무튼 그게 <laughs> 생각나는 뻘소리였습니다. 자, 이게 아마 제가 공지사항 보니까 레벨 십오까지는, 레벨 십오까지는 공짜로 게임을 할 수 있는 것 같으니까 한번 어떤 게임인지 한번 볼게요. 궁금하니까. 자, 새로운 캐릭터를 생성할 수가 있대요.
검사는 검을 사용하여 다양한 공격을 펼칩니다.
아, 제가 우리나라 게임을 안 좋아하는 이유가 뭐냐면, 뭐라고 자꾸 얘기하네.
적의 공격을 막거나 튕겨내고 멀리 있는 적을 상대하는 등 모든 상황에 대처 가능한 직업입니다.
어, 막 설명도 해줘. 어떤, <laughs> 어떤 직업인지 설명도 해주고 재밌네요. 근데 제가 우리나라 온라인 게임을 안 좋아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게 너무 미소년이야. 생긴 것 좀 봐. 이게 뭐야. 근데 되게 그래픽은 좋다. 그래픽은 좋고 날렵하게 생겼네요. 그리고 패션도 굉장히 특이하네. 싸우기에는 되게 불편한 복장인 것 같죠. 여기 자크 같은 게 지퍼 같은 게 열려있는 것 같은데, 아무튼 생긴 게 너무 싫어요. 약간 그 느낌 난다. 왜 박태준 있죠? 그 쇼핑몰 하는 박태준이라는 사람 닮았네요. 자, 검사라는 직업이 있고요. 뭐 이것저것 있는데 진, 곤, 곤은 뭐야?
아, 뭐야.
권사는 권갑을 사용하여 강력한 연계 공격을 펼칩니다.
몸은 이런데 얼굴이 이렇게 생겼어. 얼굴은 약간 턱이 사각이, 사각에다가 완전 뒷목이 굴거야 될 것 같은데 이건 좀 너무 약간 몬스터헌터 같은 그런 느낌 나네.
들어오는 공격을 반격하거나 적을 제압하여 무력화할 수 있는 근거리 전문 직업입니다.
몬스터헌터 제가 플레이 해보지 못했습니다만은.
기공사는 내력을 운용하여 강력한 기공 공격을 펼칩니다.
어, 너 귀엽게 생겼다. 귀엽네요.
멀리 있는 적을 수월하게 상대하며 다수의 대상을 동시에 통제할 수 있는 원거리 전문 직업입니다.
자, 기공사. 이 직업이 기공사야? 뭐야? 암살자.
암살자는 소태도를 사용하여 빠른 공격을 펼칩니다.
아, 여기가 직업이 선택할 수 있는 거야? 이게 그러면은, 아, 종족이야.
은신하여 적에게 들키지 않고 접근하거나 함정을 활용한 교란이 가능한 다재다능한 직업입니다.
이게 진, 곤, 린, 건, 이게 종족이네요. 그리고 밑에가 직업이고, 아, 얘네가 종족이구나. 약간 휴먼족인 것 같은데요, 진이? 어우,
주술사는 주문을 외워 강력
생긴 것 좀 봐. 야, 암살자 멋있는데?
암살자는 소태도를 사용하여 빠른 공격을 펼칩니다.
암살자 멋있는데요?
암
아, 역캐들은 진짜 너무 파이터가 아니야.
주술사는 주문을 외워
아, 역사.
권사
야, 옷이 이게 뭐야.
역사는 거대한 도끼를 사용하여 강력한 근접
옷이 이게 뭐야. 오, 바바리안 같아.
역사는 거대한 도끼를 사용하여 강력한 근접 공격을 펼칩니다.
야, 팔뚝이 머리보다 커. 머리보다 굵어요.
적을 들어올려 장악하거나
팔뚝이. 왠지 저는 암살자가 멋있어.
암살자는 소태도를 사용하여 빠른 공격을 펼칩니다.
자, 암살자 한번 해볼게요.
은신하여 적에게 들키지 않고 접근하거나.
암살자. 자, 이게 깡말랐네. 자, 외형을 원하는 대로 선택할 수 있다고. 자, 뭘 검색하고 해야 돼? 자, 캐릭터를 만들어 보죠. 그냥 기본에서 고르죠. 기본에서 그냥 고르겠습니다. 이거 멋있네. 얘 멋있네. 얘로 갈게요. 이 머리가 헤어스타일이 마음에 든다. 얘로 가겠습니다. 앞으로 머리인데, 앞으로 머리인데 되게 눈은 우수에 가득 차 있네. 자, 배경과 카메라. 오! 배경도 조절할 수가 있어요. 와, 약간, 약간 아테네 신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 자, 이 정도로 하죠. 네, 갈게요. 아, 네 인연이 될 만한 사람들을 소개해주지. 구독한다면 게임 플레이에 많은 도움이 될 것이야. 구독은 뭐야? 운영자, 운영자 거를 구독해? 이거 뭐죠? 자, 이거 한번 해볼까? 구독. 어, 구독이 안 눌려요. 누르고 싶은데 안 눌려.
자, 서버 선택. 원활한 곳에서 하죠. 금광불개, 절세미인, 용, 아니야, 용맹정진. 용맹정진. 근데 이 원활한 데가 사람이 그 별로 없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경국지색으로 가겠습니다. 사람이 많아, 많을 것 같은. 자, 게임 이름은 부레옥잠 있을 것 같은데? 어, 부레옥잠 아무도 없어. 아, 이런 황금 같은 이름이 아무도 없다니. 자, 부레옥잠으로 게임 생성. 생성 완료. 아, 이름이 중복됐대. 아, 젠장. 부레옥잠으로 가죠. 잠. 머리 마음에, 머리랑 눈이 마음에 들어. 머리 스타일이랑 눈이 되게 잘 어울린다. 자, 해보죠. 일 급을 노려라. 무슨 이벤트가 있나봐요. 아, 이렇게 로딩 화면을 이벤트로 하는 센스. 너무 캐릭터가 너무 요정이야. 너무 동화 속 나라에서 나오는, 그게 약간 우리나라랑 그 해외에 있는, 해외에서 나오는 게임들 알피지 게임이랑 되게 다른 거죠. 그 스카이림만 봐도 그래요. 스카이림만 봐도 막 이쁘고 잘생긴 사람만 있진 않아요. 뭐 그지 같은 애들도 있고 못생긴 사람도 많은데. 자, 인트로인가봐요. 자, 불이 났네? 비가 오는데 불이 났어요. 불이 안 꺼지나봐요. 불이 굉장히 불길이 센가 봅니다. 비가 와도 안 꺼지는 거 보니까. 아트 디렉터 김형태. 아, 어, 뭐야? 어,
아니,
어, 성우도 썼어. 제가 읽을 필요가 없겠네요. 성우 써, 써, 써가지고. 어, 잘 만들었다. 야, 초반에 이렇게, 네, 크레딧을 올리는 경우가 흔치 않은데. 자, 어떤 한 남자가, 자, 폭풍 속에서 노를 젓고 있습니다. 금방이라도 난파될 것 같은 물속에 뭐가 있어. 어떤 사람이 있는데, 이 뭐죠? 자, 물에서, 자, 떠오른 것 같은데, 물 위로? 자, 남자가 끌어올리려고 합니다. 설마 저기 전가요?
아니 이건 우리 홍문파의 도복.
홍문파의 도복.
이게 <laughs> 물에서 건졌는데 머리가 앞으로야. 앞으로 머리인데 아주 그 펌이 살아있어요. 아주 컬이 살아있어. 그래픽은 좋네요. 네, 그래픽은 좋네요. 저는 현재 지티엑스 칠백육십으로 그 최고급의, 어, 그래픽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나말 들리는가? 이보게, 이보게.
이보게 내 말 들리는가? 자, 저를 물에서 꺼, 꺼냈어요. 제가 어떤 연유로 물속에 처박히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무협, 무협과 관련된 게임인가봐요.
막내야. 막내야, 어서 일어나. 뭐 하는 거야 대체? 해가 중천에 떴다고. 일어나, 어서.
아, 캐릭터 실망이다.
빨리.
너무 미소녀야.
아, 정말. 어, 참.
뭐죠 갑자기? 아, 로딩이야?
어서 일어나. 아직도 자고 있으면 어쩌자는 거야. 어서 도복부터 챙겨 입어. 빨리.
자, 어, 게임이 시작이 됐는데요. 넷째 사저 진영. 진영. 얘가 이름이 진영인가 봅니다. 도복의 위치를 묻는다.
도복은 탁자 위에 있잖아. 오늘따라 왜 그래 대체? 마우스를 움직이면 시선의 방향을 바꿀 수 있어. 처음엔 손에 익... 자, 그럼 이제 도복을 찾아봐. 더블유 A S D 키를 이용해 도복 상자에 다가가 F키를 누르면 도복을 집을 수 있어.
아, 이렇게 받아야지 게임이 진행이 되는구나. 자, F키가, 네, 활성화 키고요. Interact 키고. 자, 홍문파 도복.
R키를
자, 도복을 입으래요. 더블 클릭 해볼까?
나를 향해 가까이 다가와 F키를 누르면 나와 대화할 수 있어.
아, 더블 클릭하니까 도복이 입어지네. 아, 아, 도복이 되게 불편하게 생겼다. 아, 앞모습을 좀 보고 싶은데. 자, 나를 향해 가까이 다가와 F키를 누르면,
자, 이제 내 사형들을 깨우러 가자. 다들 하나같이 게을러 터져서는. 어, 우리 홍문 나를 향해 가까이 다가와. 자, 이제 내 사형들을...
아, 이거 퀘스트를, 아, 이거 이야기를 다 들어야 되는구나.
막내야, 내가 했던 말이 기억나지 않냐? 이제 잠꾸러기 내 사형들을 깨우러 가자.
자, 제 사형이 떠, 따로 있나봐요.
사형들 방은 여기서 왼쪽이야.
야, 움직이면 되게 가볍다. 오, 와, 그래픽 좋은데요? 벌써? 야, 와우만 하다가 이거 하니까 그래픽이 사뭇 좋네. 와, 엔씨가 저력이 있네. 어, 좋네요. 그래픽 좀 깨진다.
기롱사형의 침대는 방에서 왼쪽이야. 가서 기롱사형을 깨우고 오렴.
아, 여기 있어? 아, 여기 있네. 아, 여기 있네요. 자, 얘가 기롱사형인가? 어, 깨웠더니.
으이구. 아다, 그 아침부터 뭐 이리 깨웠었냐?
아유, 왜 이렇게 시끄러워? 벌써 밥 먹을 시간이야?
자, 깨웠죠? 깨웠어요.
아, 어떻게 매일 아, 내일부터는 혼자 일어나.
아다, 그 아침부터 뭐 이리.
졸려 죽겠네.
자, 해가 중천이라고 말한다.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나? 더 늦었다가는 아침 준비에 늦겠구먼. 어여 가자, 어여.
오케이. 녹색 원이 표시된 장소로 이동해주세요. 자, 깨웠어요.
영목사형이 기다리셔. 어서 가자.
자, 사형들을 제가 다 깨워야 되나 봅니다. 하긴 저도 예전에 그 군대에 있을 때 다 깨웠어요, 일일이. 제가 이등병일 때, 아, 병장님 일어나셔야 됩니다.
막내야, 왔느냐?
네, 상병님 일어나셔야 됩니다. 어, 이미 일어나 있네.
그래, 아침 준비는 다 마쳤느냐?
어, 이 목소리.
요즘 막내가 열심히 한다고 네 사형들 칭찬이 자자하더구나.
야, 이 목소리 예전부터 많이 들었던 목소리인데?
앞으로도 열심히 하거라.
예전에 그 막 머털도사 무도사가 아니지, 머털도사 여기서 나와서 그런 데서 나올 만한 굉장히 오래된 성우의 목소리죠.
막내야, 왔느냐? 그래, 아침 준비는 다 마쳤느냐? 한바탕 퍼부을 기세로. 그래, 아침 준비는 다 한바탕 퍼부을 기세로. 그래, 그런데 사부님의 조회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무성이 아니.
무성이.
막내야, 내가 무성사형이 어디 있는지 알고 있어. 따라와.
음, 잘 됐구나. 막내야, 함께 다녀오너라.
자, 무성이.
더블유키를 두 번 연속 누르면 질주를 사용할 수 있어.
오, 오.
나를 따라와.
야, 무협게임이 맞나 보네. 무협게임답게 굉장히. 오, 뭐야, 뭐야, 뭐야. 더블 점프야?
저기 어딘가에 무성사형이 있을 텐데.
오, 완전 멋있는데? 아, 이게 질주를 해야만 이렇게 되는구나. 야, 멋있네. 아, 그래 깨진다, 젠장. 자, 이 사람이 무성사형이라는 사람인가봐요.
먹구름이 몰려온.
사형!
응?
무성사형! 무성사형, 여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 다들 기다리잖아요.
<laughs> 그래, 곧 가려던 참이다.
어, 이 목소리도 낯익은 목소리.
와, 막내가 이렇게 일찍 웬일이냐?
웬일이겠어요. 맨날 늦잠만 자길래 제가 가서 깨웠죠, 뭐. 어? 어, 근데
응? 무슨 일이냐?
저기 저... 어? 아, 잘못 봤나? 어, 이상하다. 분명히 하얀 옷을 입은 여자가 하늘에 떠 있었는데?
<laughs> 아무래도 아직 잠이 덜 깬 모양이로구나.
사형이라는 애가 되게 밥맛없게 생겼다.
아, 아, 아니에요, 무성사형.
오, 진짜 하늘에 뭐가 떠 있어요.
드디어 오늘인가?
자, 지금까지 사형들을 다 깨우면서 이제 수련을 해야 되는 모양입니다. 제가 그 뭐 바다인지 강인지 거기서 물에서 건져져 가지고, 네, <laughs> 아, 이게 앞으로 머리 약간 까만 공, 공 같다, 공.
자, 아무튼 수련을 시작해야 되는 모양이에요.
막내가 나에게 할 말이 있는 듯하구나.
자, 이곳에 오는 이유를 묻는다.
말해보거라. <laughs> 차차 알게 될 거다.
아, 조회.
질주 점프 상태에서 스페이스키를 누르면 활강을 할 수 있지.
군대야, 군대. 질주서, 질주 점프 상태에서 시프트를 누르면 활강.
어, 조회 시간에 늦겠다. 어서 가자.
질주 점프 상태에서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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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이거는 보통 플스 게임에 많은데, 어, 여기 온라인 게임에 도입을 했네.
막내야, 어서 와. 다들 기다리고 있어.
어, 좋네. 야, 인퍼머스 세컨드 선 그 느낌이 난다. 자, 여기 제 사형들이 있습니다.
그런 말씀 하지 마십시오. 어서 쾌차하셔야죠.
자, 첫째. 첫째가 누구야? 아, 첫째가 대사형이구나. 대사형 영묵, 무성, 진영, 기롱, 그 다음에 화중. 자, 여기 대사형, 사부가 너무 조그매서 보이지가 않아.
그래, 다들 모였느냐? 어, <laughs> 막내, 너도 왔구나. 됐다. 다름이 아니라 오늘 너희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어 이렇게들 모이라고 했다.
자, 하고 싶은 말이 있대요.
오, 막내로구나. 우리 홍문파가 지금은 이렇게 작고 초라하지만 한때는 강호를 대표하는 문파 중 하나였다. 그게 다 우리 문파의 무공 비급인 홍문신공 때문이지.
홍문신공. 아, 이게 약간 몰락한, 과거에는 세를 떨쳤던 문파지만 지금은 몰락한, 지금 여기 보면은 사형, 지금 무, 배우고 있는 사람도 몇 명 없죠? 좀 몰락해가는 그런 문파인가 봅니다.
너희 모두 홍문신공을 배우고 싶어하는 마음은 잘 알고 있다.
자, 홍문신공을 이제 가르쳐 주려고 하나봐요.
하지만 자신보다 남을 위하고 약자를 도우며 의를 알고 협을 실천하는 홍문의 길을 걷게 된다면, 그러니 너무 조급히 생각지 말고 부디. 그럼 다들 오늘도 열심히 무공 수련에 정진하거라.
아, 홍문신공 가르쳐 주려고 하는 줄 알았더니 그냥 조회, 조회구나, 조회.
알겠느냐? 예, 사부님.
대사형 존나 크다.
사부님께서 무슨 일로 막내를 부르신 거지?
키가 존나 커.
막내는 사부님을 따라 안채로 올라가거라.
야, 이거 너무 안 어울리잖아. 대사형 목소리랑 성우랑. 자, 막내는 뭐라고, 뭐, 막내는 뭐라고 했나요? 막내는 사부님을 따라 안채로 올라가거라. 사부님하고 대화를 해야 되는 모양입니다.
왼쪽에 있는 책장에 가까이 다가가 F키를 누르면 책을 얻을 수 있을 테니 잘 살펴보거라.
책장에다가 F키를 누르면 <laughs> F키 갑자기 아, 이게 시-, 친절하게 알려주니까 이상하다. 자, 이게 무슨 책이지? 이게 홍문신공 책인가?
K,
홍문파 비급. K를 눌러서 홍문파 비급을 확인하세요. 아, 이게 스킬창이구나.
이리 오너라.
잘 만들었네. 초반에. 자, 아무튼 배울 수 있는 건 없는 것 같고.
그래, 책은 잘 살펴봤느냐? 네가 수련할 수 있는 무공을 내가 직접 가르 책장에서 얻은 책을 연무장에 있는 나가서 왼쪽으로 가면.
영목에게. 아, 나가서 왼쪽으로 가래. M키로, M으로 지도를 열고 연무장이라고 써있는 곳으로. 이쪽 맞나요? 자, 질주를 이용해서 티야! 싸우고 있다, 싸우고 있다. 자, 대사형 완전 세 보인다.
F키를 누르면 나와 대화할 수 있다.
F키를 누르면 나와 대화할 수 있다.
사부님을 뵙고 왔느냐? 그래, 사부님께서 뭐라고 하시더냐?
어, 사부님께서 책을 주셨습니다.
아니, 이 책은 정말 사부님께서 너에게 이걸 주시더냐?
네.
그렇구나. 음, 이건 그래, 우리 문파의 무공 입문서다.
아, 입문서.
홍문파에 입문해서 배워야 할 기본 무공이 담긴 책이지.
아, 나는 그 무공 비급을 배우는 줄 알았더니 기본이구나.
사부님이 이걸 주신 걸 보면 너를 우리 문파의 정식 제자로 인정하신 모양이다.
아, 정식 제자 이제. 그동안 나는 그럼 계약직이었던 모양이에요.
축하한다. 이제부터 너에게 무공을 가르쳐도 되겠다.
인턴이야, 인턴.
앞으로 엄히 가르칠 테니 그럼 우선 네가 사용할 무기부터 주마.
자, 무기.
착용해보거라. 얘들아, 막내가 오늘부터
막내야, 축하해.
막내야,
홍문파의 정식 제자가 되었다.
막내야, 축하해.
막내야,
모두 잘해주거라.
정말 잘
어, 야, 야, 그만해.
잘 됐구나. 축하한다.
아, 적당히 해.
M키를 눌러 상단을 열고
어우.
막내야, 잘 됐구나.
무기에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하면 장착할 수 있다.
축하한다.
어, 갑자기 축하를 하는데 어떻게 한다고? 자, 무기, 무기 장착.
다들 홍문파의 이름이 부끄럽지 않도록 오늘도 열심히 수련해라.
아, 내가 암살자였지?
막내 너는 기본 무공부터 배워야 하니 나를 따라오너라.
어, 되게 간사하다.
이제 본격적으로 무공을 가르쳐줄 테니 잘 배우도록 해라.
자, 무공을 가르쳐준대요. 자, 무공 가르쳐주세요. 제가 홍문파를 다시 새를 재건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무공을 배우기에 앞서 초식을 사용하려면 상대를 정면으로 바라봐야 한다.
아, 초식. 야, 완전히 그 진짜 무협지 바탕이 많네.
아무리 강한 무공을 익히고 있어도 상... 암살자의 기본 초식은 안개베기, 이슬베기, 달빛베기 초식이다.
안개배기, 이슬배기, 달빛배기.
일단 상대를 조준해라. 그러면 화면 중앙 아래에 사용할 기본 초식을 연속해서 누르면 안개베기, 이렇게 기본 초식을 사용하면 내 폭발은 지뢰 설치 후 사용할 수 있다.
자, 그냥 때리라는 얘기 같은데요, 그냥? 자, 어, 좌클릭으로 네 칸의 내력이 보이면 Z키 지뢰를 설치한 후 폭파하세요.
어휴, 어휴, 씨. 하나, 둘, 셋, 넷. 아, 지뢰. 아, 지뢰는 바로 심을 수 있네.
막내야, 녹색 목각 인...
방금 뭐라고 했어요? 뭐라?
막내야, 녹색 목각 인형에 무공을 첨부해라.
오. 야, 목각 인형 잘 싸우는데? 자, 바닥에 표시된 녹색 범위의 적의 주위를 향해서 어, 스킬로 난입한 뒤 척추 찌르기를 사용하세요.
막내야, 녹색 목각 인형에 무공을 첨부해라.
자, 내가 조준도 안 했는데 여기서 숫자 일 키만 누르면 알아서 그냥 나가네. 아, 디, 쿨이 있네. 쿨이 있어요. 쿨이 있어요.
서신이 도착했나 보다. 내 말에 따라 읽어보도록. 화면 우측에 퀘스트 미션명이 보이는 미션명에 마우스 커서를 클릭하거라.
자, 미션명.
그러면 서신을 읽을 수 키를 누르거나 Alt 키를 누르고 있으면 마우스를 활성화할 수 있다.
자, Alt키를 누른 상태에서 오른쪽 퀘스트 링크 리스트에 있는 아이콘을 클릭.
서신이 도착했나 보다. 내 말에 따라 읽어보도록. 화면 우측에 퀘스트 미션명이 보이는 미션명에 마우스 커서를 클릭하거라. 그러면 서신을 읽을 수 있다.
아, 이거, 이거, 이거. 자, 칠 장 통과 아래 고작 목각 인형을 상대로 수련한 것 가지고 홍문파의 정식 자제가 되었다고 착각하지 말거라. 나의 시험을 통과해야지만 홍문파에 입, 입문할 수 있을 터. 시험의 동굴로 날 찾아오거라.
서신을 다 읽었느냐?
네네, 읽었어요. 자기를 찾아오라는데?
수고 많았다. 힘들. 시험이라 해서 너무 긴장하지 말거라.
자, 정식 제조라면
흥분. 시험은 수련 동굴 안에서 치러진다.
통과 의뢰.
자, 이제 마지막이다. 어서 가자.
자, 흥미진진한데요? 이게 배경은 되게 좋네. 약간 그,
시험의 동굴은 여기서 왼쪽이다.
이거 어떻게, 어떻게 내려와? 이게 한 번 쓰면은, 아.
이제 거의 다 왔다. 서둘러라.
자, 이거 어떻게 내려오냐? 내, 내려, 내려줘! 그냥 가, 달려갈걸. 자, 이거. 아, 이게 안 내려가지네. 한 번 이게 걸리면은. 자, 동굴 안으로 들어가서 동굴 목각 인형을 공격해 처치하세요. 되게 배경은, 시대 배경을 잘 만든 것 같아요. 시대 배경이 아니라 그, 약간, 원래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게 재밌잖아요. 그래서 약간 몰락한 문파에서 다시 재건해서 일어나는 그런 게 참 재밌죠. 일 번 누르고, 잠깐만요.
자, 그냥 이게, 자, 이게 약간 쉽지가 않네. 터진 건가, 지뢰?
네가 홍문파의 새,
어? 복면 괴환. 잠입.
네가 홍문파의 새 정식 제자냐? 어? 얼마나 탈진 상태가 되면 원 밖으로 나가 웅기조식을 해보거라.
오! 아, 운기조식.
원 안에서 웅기조식하다니 제정신이냐? 웅기조식은 꼭 원 바깥으로 나가서 해야 한다.
아, 아, 밖에서 나가서 오케이.
탈진 상태가 되면 원 밖으로 나가 웅기조식을 해보거라.
일단 웅기조식이 들어갔으니까 여기서 웅기조식 하죠. 밖에서 하라고 했는데, 자, 육 킬로미터 회복약을 사용해.
슬슬 시간이 다 되었군.
뭐죠? 아, 이 무성, 아, 복면 괴인이 바로 그 저희 사형이었습니다. 저희 사형이 그냥 변장해서 시험한 거였네요, 저를. 이제 좀 무인 같구나.
시험은 이것으로 끝났다, 막내야. 난 먼저, 난 일이 있어서 먼저 가봐야겠다.
자, 시험이 끝났대요.
천천히 오거라.
자, 시험 자체는 어렵지 않고 처음에 튜토리얼 형식으로 게임 진행을 하는데, 어, 튜토리얼 하면서 동시에 이제 시대상도 알려주는데 굉장히 잘 만들었네요, 생각보다.
아무래도 무슨 일이 생긴 것 같다. 어서 숙소로 돌아가 보거라.
어, 무슨 일이 생겼대요. 자, 내가 공격해도 맞지가 않네. 자, 가보겠습니다. 갑자기 세상이 어두워져가지고 무슨 일이 생겼대요. 어, 뭐야? 진서연.